오 회 초입니다.
오 회 초 이수 공격 들어갑니다. 선타자 구 번 타자 김성주 선수부터 나옵니다. 김성주 선수 풀어줘야죠. 서울타자로서 다시 출루해서 기회 좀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가자, 가자!
아, 낮은 쪽 스윙 강하게 한번
아우, 아까.
야, 자신있게, 그래!
스윙해봤는데 제로 인정됩니다. 아, 스윙 나오는 건 좋아요.
공바로 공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우, 파울.
공바, 공바! 아, 자신있게 쳐, 자신있게! 공바, 공바!
아이!
아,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삼구 삼진.
괜찮아, 괜찮아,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 다시 일 번 타자 이전 선수 나옵니다. 출루해주면 돼요.
야, 나가자, 나가, 나가!
방망이가 이전 선수가 나와야 되는데 전타석에 삼구 삼진 방망이 한번 내보내지 못하고 삼구 삼진 당했거든요. 스윙 좋은 선수인데 좀 공격적으로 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바깥쪽 타격! 빠지네! 빠졌어! 그렇죠! 빠졌습니다. 그렇죠! 네, 방망이 나오면 돼요. 아, 유격수와 이루 사이를 가르는 안타치고 이전 선수가 출루했습니다. 다시 기회 잡는 이수초. 하나하나 주자 모으고 한방. 아, 윤준선 선수.
야, 자신있게, 자신있게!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아, 자신있게!
아,
자신있게, 자신있게! 아, 뛰자, 뛰자! 뛰자!
아, 아, <laughs> 나,
바깥쪽으로 살짝 빠졌어요. 변화구 직구였으면 스트라이크인데 변화구라 높은 쪽으로 떨어져서 아, 볼로 인정됩니다.
미치겠네, 아주. 저 뭐야.
야, 잘 골랐어, 잘 골랐어!
좋은 공이었어요. 타격!
그렇지, 그렇지!
가자! 빨리!
아, 이렇게 정면 타고. 아, 이건 세이프죠.
가자!
예, 이건 세이프죠. 아, 다행히 볼 타구가 느려서 일루 주자 세이프 됐는데 투아웃 주자 카운트 나옵니다.
야, 점수 내야 되는데.
이제 삼 번 타자 거포 이주원 선수 나와 있습니다. 한 방이 꼭 필요한 때인데요.
노려!
야, 야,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아유, 저, 저, 아, 저거 노려.
스트라이크. 꼭 스트라이크 하나씩 주고 시작합니다. 아, 초구 스트라이크 들어오는 공이면은 자기 스윙을 좀 해줘야 되는데, 강한 스윙을. 지금 다 그냥 지켜보고 쳐다보고 있어요.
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래, 그래, 그래!
아, 이 선수 위험해요.
그래, 그래!
이 선수 저렇게 지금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준솔아, 무리하지 마!
보면서 해, 보면서!
아우, 아우.
잘했어, 잘했어!
야, 너 지금 큰일 나! 아유, 지금.
지금 한 점차 승부가 아니기 때문에.
어, 영모션 걸리면 안 돼.
그렇지! 야, 화이팅, 화이팅!
어, 야, 야, 야.
어, 인코스 깊었죠? 예, 깊었습니다. 예, one three, 쓰리볼 one 스트라이크.
야, 견제 온다.
견제 보면서 해, 견제 보면서!
야, 견제 와, 이제. 아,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안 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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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기대 끊었죠? 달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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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루타! 이준원 선수 이 루타로, 그렇죠. 일 타점 들어갑니다. 일 타가 이제 다시 나옵니다. 아, 실제 살짝 있었어 갔어요.
나이스!
자, 이제 사 번 타자 이란 선수 꼭 해줘야 될.
야, 다리마 화이팅! 야, 다리마 자신있게! 야, 화이팅, 화이팅!
야, 더 괜찮아!
야, 기다리는 기술 왔어, 기다리는 선수!
다니마, 니 볼이야!
다리마, 네가 팀이 좋아하는 볼이야! 야, 기다리는 거 왔어, 기다려! 그거 봐, 그거!
아, 딱 좋네.
가볍게, 가볍게.
자, 투아웃이다, 무조건 뛰어! 야야야, 왔어 왔어. 다리만 힘 빼고 부드럽게. 야, 왔어.
아, 투수 교체로 다시 시작합니다. 사 번 이단 선수 이 사이에 주자 일 루 꼭 좋은 타구 나가야 될 상황입니다.
직구다!
지금.
아, 아까비, 아까비!
어, 좋았어요. 스트라이크 들어온 거 공략한 겁니다. 좋았어요. 타이밍만 가운데만 맞으면 됩니다.
야, 체육관 맞췄어.
힘 빼고!
그렇지.
알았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다 보여!
야, 투아웃이야, 투아웃.
아, 변화구는 보인다고요. 직구다! 야, 씨,
아깝죠? 아, 스트라이크 인정됩니다.
야, 자신있게, 자신있게 벌려, 자신있게.
자, 원볼에 투 스트라이크.
다리만 볼 끝까지 봐.
그렇지!
아, 잘 참아냈어요. 잘 참아냈어요. 자, 투 투. 공략해야 되는 볼 카운트.
야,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좋아! 가자!
그렇죠! 일타점! 이단 선수! 아, 일타점 들어갑니다, 이단 선수! 짧은 스윙으로
Nice, nice!
네, 스트라이크 점수를 그걸 냈을 때 그때 사건이 되집니다. 자, 이렇게 한 방 한 방 해줘야 한 방 한 방. 자, 다시 이루 주자에 있고요. 또 한 방은 한 추가 득점입니다.
야, 우리가 좋아하는 볼이야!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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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그렇지.
야, 직구 쳐!
야, 다 따라왔다, 다 따라왔어, 다 따라왔어.
직구다, 직구야!
그렇지. 자, 투아웃 무조건 뛴다. 야, 다 따라왔어, 다 따라왔어. 무조건 뛰어.
치면 이루타야!
뛴다, 뛴다.
아!
나이스, 성공! 아, 이번에는 도루를 하려고 막 먹고 있었어요. 거기 가면 감독한테 혼나는데 삼 루 가겠다. 아, 지금 막 먹고 있었어요. 자, 볼까 바운드 되는 공을 잘 포착해서 삼 루까지 갔어요.
볼 빠짐 들어가! 직구네! 가자!
아,
됐어요, 됐어요.
땅볼로.